반갑습니다. 아마추어형 골프스윙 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웅입니다. 오늘은 기초 시리즈 76탄입니다. 근데 76탄은 아까 제가 스크린장 가서 제 제자로 불리시는 분이 한 분 있거든요. 어르신 한 분. 근데 어르신 분한테 거의 한 몇 개월 동안 스윙을 좀 고쳐드리고 싶어서 잡았는데 아무리 고치려고 해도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습관을 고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분이 또 왼손잡이시거든요. 제 영상 보고 <laughs> 있으시겠지만 매일 제 영상을 보시거든요. 근데 왼손잡이니까 저도 이제 왼손을 이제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제 제가 아는 방법으로 열심히 가르치려고 해도 연습장에서 어느 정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또 본게임으로 들어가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인도어에서는 잘 되는데 뭐 실전 스윙이 들어가거나 실전 이제 게임을 하면은 스윙이 다시 이제 도루묵 되는. 그래서 야, 이거는 어쩔 수 없나? 일반 사람들은 저처럼 이제 아니면 프로처럼 이 하나를 고치기 위해서 게임은 다 접어두고 연습장에서 뭐 하루에 8시간 뭐 고치는 그런 작업을 이제 할 수는 없으니까. 왜냐면 그런 시간도 없고 뭐 게임을 계속 해야 되니까. 골프가 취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건 일반인들이 이제 어쩔 수 없을까, 어쩔 수 없나, 연습장에서 아무리 잘 돼도 그 습관을 고치기 어렵나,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늘 제가 뭐 하나 가르쳐 드렸어요. 근데 오늘 이게 그동안 제가 이제 기초 시리즈에 올리는 그런 모든 방법들을 다 동원해서 고쳐드려도 연습장에서는 잘 되는데 이 아까 말한 게임에 들어가면 이제 안 되는데, 오늘 알려드린 게 이제 이 느낌을 가지면은 아 진짜 뭐 당장에 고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뭔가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딱 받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말을 많이 바꿉니다. 원래 프로들의 레슨을 보면은 뭐 유튜브 영상 보면 1년이 됐든 2년이 됐든 5년이 됐든 계속 그 사람이 영상을 올려도 결국에는 자신만의 스윙 다 똑같은 것만 그것만 계속 하거든요. 근데 저는 항상 말을 바꿔요. 왜냐면 뭐 어떤 말을 던졌는데 그게 안 되는 사람한테 같은 말을 계속 하라고, 그립에 힘 빼세요, 뭐 어깨 턴하세요, 힙 턴하세요, 계속 하라라고 해서 그 사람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말을 계속 바꾸다가 보면은 각각의 사람에 맞게 이게 통하는 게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제가 스스로 발견하려고 하고, 그걸 발견하면은 이제 또 제 레슨 스킬이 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한 명한테 통하는 기술이 다른 사람한테 안 통한다. 그러면 말을 바꿔서 또 그 사람한테 통하면은 그 다른 사람과 비슷한 사람을 저는 또 치료를 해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하나 이제 보여드릴 건데, 이거는 이제 제 유료 밴드에 풀 영상을 올려놓을 거예요. 풀 영상이 한 20분 정도 됩니다. 근데 풀 영상에 유료 밴드에 올려놓을 건데, 그 풀 영상의 중간 부분에 그냥 간단하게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해보시면은 아, 이게 진짜 척추각도 유지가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어떤 걸 동작을 딱 해보라라고 할 때 이 뭔가 동작을 제가 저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 영상을 보여드리면은 제가 춤 가르칠 때 항상 어떤 동작을 해봐라 그러면은 뒤에 있는 사람들이 완전 거꾸로 하거든요. 그거를 이제 어떤 개념을 알려드리느냐, 그리고 어떤 개념을 알려드렸을 때 이 이제 <laughs> 어르신분이 어떻게 바뀌는지 이 영상을 잠깐 한 몇 분 정도 딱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더 중요한 것들이 이제 있긴 한데, 그거는 이제 제가 유료 밴드에 올려드릴 거라서 뭐 유료 밴드 안 봐도 이것만 딱 하고 이것만 감을 잡아도 여러분들이 척추각도 유지라는 거에 어떤 건지, 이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은 지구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laughs> 척추각도 유지를 뭐 요렇게 머리 고정하고 척추각도 도면서 임팩트 이후에도 머리 들지 말고 채가 빠져나갈 때까지 머리를 유지하라, 요런 식으로 이제 말이 가르쳐 주는데, 척추각도 유지를 지금 이제 보여드릴 영상으로 가르쳐 주는 사람은 또 지구상에 아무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척추각도 유지 그 부분을 보고 그걸로 여러분들이 해보고 느낌이 좋다 그러면 뭐 유료 밴드 영상을 볼 필요 없고, 이걸 했는데 뭔가 또 중요한 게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몸을 대체 어떻게 안 뒤집어지고 잡고, 그거를 이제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비거리를 더 보내고 스윙을 괜찮게 만드느냐, 프로들은 피니시를 딱 잡느냐, 그걸 이제 뒷부분까지 설명했는데 지금 보여드릴 거는 중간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보고, 자, 한번 해보세요. 자, 여기 이제 어르신분이 있죠. <laughs> 제 제자입니다. 제가 뭘 가르쳐 드리냐면,
오케이, 좋다.
그전에도 막 이제 제가 레슨을 한
얼마 좋아, 얼마 좋아. 그게 척추 기반으로 이제 척추축 유지라는 거야.
14분 정도 하고 나서 지금부터 이제 제가 갑자기 뭔가 새로운 게 떠올라서
척추각도 유지. 근데 그게 척추각도 유지 못하는 게 전부 다 헤드가 둥 떨어지는 그거를 헤드 무게라 생각하고 착각하는 거야.
갑자기 뭔가 하나가 딱 생각이 나서 제가 말하는 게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내가 회전을 해도 회전축이 위아래로 요쪽이 축이 아니에요. 요쪽이 축인 거예요. 그러면 이게
요 설명을 하면서 회전축이 제 이제 기초 시리즈도 위아래가 여기가 아니고 요쪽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요 설명을 하다가 문득 떠올랐어요. 어떤 설명을 하는데 갑자기 머리에 번개가 탁 치듯이, 아, 이 말을 해주면 좀 더 이해가 가겠구나. 그렇게 이제 그래서 이제 다른 운동들 여러분들이 실생활에서, 아니 발음이 왜 실생활에서 하는 그런 것들을 자꾸 던져주거든요. 그렇게 운전이든 뭐든 던져주다 보면은 사람에 따라서 그게 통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많이 계속 말을 하는 와중에도 설명을 자꾸 생각을 머리를 떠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를 떠올려서 설명을 하냐면, 그전에는 저도 이런 설명을 안 했습니다. 방금 떠올린 거예요. 저 영상에서 척추각도 요걸 하면서 이런 설명을 하면은 괜찮겠다라고 떠올린 게 뭐냐면은, 들어보세요.
요쪽이 축이면은 몸이 이렇게 뒤집어져요. 요쪽을 요렇게 되는 거예요. 잘 봐요. 이렇게 돌면은 그냥 돈다라고 생각하는데 요렇게 돌면 이게 몸이 뒤집어져요. 요렇게. 앞뒤가. 오케이, 그렇게. 예. 그리고 앞뒤가 뒤집어져야 돼요. 이제 그럼 여기서 그러니까 요런 거예요.
그래서 저 뒤집어지는 걸 제가 어떻게 설명하는지 들어보세요.
간단하게 얘기하면 자유형을 백스윙 해봐요. 거기서 자유형이잖아요. 여기서 배영으로 바꿔요. 배영으로, 배영으로.
자, 제가 문득 딱 떠올라서 오, 몸이 뒤집어지잖아요. 그럼 생각해보세요. 수영장 가다가 자유형하면 우리가 밑에를 보고 있잖아요. 근데 배영을 하면은 몸을 이렇게 뒤집잖아요. 그리고 배영을 하면 또 위를 보고 합니다. 근데 척추각도는 어떻게 돼요? 척추각도는 그냥 일자로 물에서 수평으로 계속 가잖아요. 그래서 척추각도는 물에 수평으로 가는데 몸만 뒤집으면 척추각도는 유지되지만 몸만 뒤집어진다. 그거를 설명드렸어요. 근데 그럼 저는 간단하게 그냥 몸만 뒤집으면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또 모르는 사람한테 이런 설명하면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그걸 또 제가 어떻게 고쳐드리냐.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만 따라하고 이것만 듣고 따라하세요라고 하고 따라하면 엉뚱한 동작을 하는데 그거를 또 제가 어떻게 고쳐드린지 잘 보세요. 자유형 배영. 자유형에서 배영으로 고치려면 어떤 동작을 하냐면 이렇게 뒤집습니다.
배영으로. 그럼 그게
이걸 배영이라고 생각해요.
배영이 아니지. <laughs> 그러니까
그게 배영이 아니라고 하죠. 그래서 제가 어떻게 고쳐드린지 잘 보세요.
예.
그리고 고쳐드리고 나서 이분의 수영이, 수영이란다. 이분의 스윙이 어떻게 바뀐지 보세요.
예. 이 운동 못하는 사람들은 <laughs> 배영이 요거잖아요.
운동 못한 사람들. <laughs>
그렇죠.
자, 제가 설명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다가 배영하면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돼 있다 배영하죠. 자유형하잖아요. 배영하면 이렇게 돼요.
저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어, 배영. 그냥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자유형.
저도 다 반대쪽으로 하죠.
배영.
피니시 쪽으로 배영을 해야 되는데
요런 느낌으로 돌아야 돼요. 요런 느낌. 요런 느낌으로 돌아서 여기서 이렇게 뒤집어져야 돼요. 요렇게. 자유형. 자유형에서 배영. 자유형에서 배영. 그 축을 기준으로 몸만 뒤집어요. 아니,
반대쪽으로 하죠. <laughs> 다운스윙 할 때 해야 돼.
자유형. 배영. 오케이, 오케이. 뒤집어. 오케이, 그렇게, 그렇게.
오케이, 저렇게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뒤로 넘어진다는 느낌으로. 오케이. 그렇게. 알겠죠? 자유형, 배영. 배영. 오케이, 그렇게. 그렇게, 그런 느낌. 오, 좋다, 좋다, 좋다. <laughs> 그런 느낌. 자유형, 배영. 오케이, 그렇게. 예. <laughs> 70 다 됐.
<laughs> 74세. <laughs>
<laughs>
70 다 돼야 이래야 되겠네.
한번 쳐봐요, 그렇게. 자유형, 배영.
자, 그러면 저 동작을 그냥 보기에는 정말 어이가 없는 동작이잖아요. 그냥 여러분들 몸을 잡아두고 앞에 있는 공을 쳐야 되는데 몸을 뒤집은다. 그리고 포즈를 볼 때 제가 막 이상한 배영, 이상한 동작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저게 도움이 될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이제 딱 스윙을 하는 걸 보세요.
그래서 항상 몸은 과장된 개념과 과장된 동작을 해서 그게 몸에 익숙해지면은 그거를 좁히면 돼요. 잘 보세요. 이제 저분의 스윙이 어떻게 바뀌느냐. 아, 저분의 그전 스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바뀌는지 봐야 돼요. 자, 그 전에 자유형 배영을 안 가르칠 때는 요런 스윙이었습니다. 잘 보세요.
돌아온다, 돌아온다. 오케이.
그냥 뭔가 앞에서 지나가는 건 하지만
이렇게. 돌아온다, 돌아온다. 똑같이, 똑같이. 캐디백 메고 했던 것처럼.
요런 식의 스윙입니다. 앞에, 내 몸의 앞에를 이용해서 왔다 갔다.
돌아온다, 돌아온다. 오케이.
그러면 이제 몸이 뭔가 여기서 딱 도는 게 아니고 프로들처럼 확 도는 게 아니고 몸이 잡혀 있죠. 그리고 앞맛밖에 안 쓰죠. 근데 이거를 이제 자유형 배영으로 이제 제가 가르쳤을 때
왼손을 같이 미는데 이게 여기서 배영으로 이제 뭔가 좀 <laughs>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세요. 잘 보세요. 자, 이제 나옵니다. 자유형 배영.
한번 쳐봐요, 그렇게.
몸이 정말 잘 보세요.
자유형 배영. 자유형 배영. 오케이.
몸이 다 돌아가죠.
그러면은 이게 내가 어디에 힘을 쓰냐.
몸이 완전하게 full turn으로 다 돌아가죠. 여러분들은 임팩을 하고 나서 그냥 몸을 척추 각도를 상체를 그냥 일으킵니다. 근데 자유형 배영을 요걸 딱 가르치는 순간 몸을 완전히 뒤집으면서 풀로 다 돌아가죠. 근데 저기서 이제 저렇게 하면 몸이 약간 뒤로 넘어진다는 느낌이에요. 근데 저거는 이제 뒷부분에 하는 걸 설명 안 한 상태입니다. 과장되게. 그래서 다시 보시면은 제가 이제 어떻게 교정을 해주냐면
그러면은 이게 내가 어디에 힘을 쓰냐면 전부 다 이걸 이렇게 와서 그냥 이렇게, 그냥 아까 배영할 때 이렇게 했잖아요.
어떤 힘이 이제 잘 보세요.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끝나고 안 되는데 이걸 뒤집잖아요. 이렇게. 그럼 여기서 계속 미는 거예요.
우리 사부님. <laughs>
오케이, 그렇게, 그렇게, 오케이, 그렇게, 그렇게.
자, 이제 어떻게 감을 잡고 이제 어떻게 스윙하는지 보세요.
자유형 배영. 네, 해봐, 해봐.
자유형 배영.
이제 뭔가 좀 느낌이 온다. <laughs> 자유형 배영. <laughs> 하나, 둘, 배영. 오케이, 그렇게. 예.
풀로 몸을 다 돌리죠. 저게 과장된 모습입니다.
그 회전을 길러주면은 뒤꿈치로 딱 그걸 돌아가는 걸 잡아버리면 그게 피니시인 거야.
저게 완성된 건 아니에요. 과장되게 몸에 주입을 시켜놓고 저걸 나중에 피니시로 잡아드린 건 또 나중에 가르쳐줍니다.
하나, 둘, 자유형 배영. 오케이, 그렇게.
저렇게 완전 full turn으로.
그런 느낌으로.
그러면은
볼 죽었어요.
몸을 완전히 다 돌리지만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몸을 뒤집으니까 여기서 딱 척추 각도가 유지되고 몸이 뒤집어지면서 서는 거예요.
하나, 둘, 자유형 배영. 오케이, 그렇게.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은 딱 공이 맞자마자 그냥 앞면이 그냥 위를 딱 서면서 공을 이렇게 바라봅니다. 근데 프로들은 항상 이렇게 뒤집어지면서 몸이 완전 배영처럼 바뀌면서 이런 식으로 공을 봐요. 그렇기 때문에 저게 아직 안 익숙하긴 하지만 그래도
하나, 둘,
보시면은 이때까지는 그냥 치고 나서 바로 이렇게 벌떡 서는, 이게 김국진 씨도 마찬가지예요. 치고 나서 벌떡 섭니다. 근데 저거를 이제 자유형 배영으로 하면은 와서 배영으로 바꿔야 되니까 딱 척추각도 유지된 상태에서 뭐 일단 몸이 들리는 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여기서 뒤로 뒤집으면은 이 척추각도가 오히려 더 서 있는 것보다 임팩에 하면 더 기울어지죠.
자유 배영.
이게 척추각도 유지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보세요.
오케이, 그렇게. 그런 느낌으로.
저게 과장된 동작입니다. 저게 완성된 동작이 아니에요.
<laughs>
다 죽었어요.
그러면 진짜 진짜 그냥 몸만 탁 뒤집으면은 헤드가 저절로 던져집니다.
몸만 뒤집는 것만 잘해봐요. 몸만 뒤집는. 네.
보세요.
하나, 둘.
툭 던져지잖아요. 그리고 거리를 보세요.
그러면 몸이 쭉 던져지잖아요.
저 섣불 오늘 10,000원, 뒷방 10,000원 걸어.
거의 200m 다 찍으시죠.
<laughs> 네.
그래, 일단
그냥 몸만 뒤집었는데
저 그래, 10,000원 있다. 원래 돈이 10,000원이야.
자유형 배영 하나, 둘. 오케이, 그런 느낌.
완전히 몸을 그냥 내던지시죠.
자유형 배영 그래.
그러면 채가 알아서 통과합니다.
우리 옛날 올림픽 종목도 외울 때 그 나는 배영 갈 때 여기서 배영을 하려고.
그러니까 저기서 이제 잘못된 동작.
그러니까 다 어떤 동작을 하라고 하면 다 엉뚱하게 생각.
자, 제가 말했죠. 엉뚱한 동작 한다고.
빨리 종목 4시다. 배평 접자.
오케이, 그렇게. 그냥 몸만 뒤집어도, 그냥 몸만 빨리 탁 뒤집으면은 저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 몸만 톡 뒤집어도 200m 가잖아요.
4시다, 4시.
몸만 잘 뒤집으면.
포로 이건 하나. 포로 하나. 치면 돼.
몸만 더 뒤집어봐요.
자, 그리고 이제 자,
하나, 둘, 하나, 둘, 후. 오케이, 그렇게.
저렇게 스윙하시는 분이 있죠.
그리고 거기서 더 이제 거리를 내고 싶으면 몸이 뒤집어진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예요. 자, 저렇게 스윙을 하시는 분이 있죠. 예, 특히 저렇게 몸을 다 돌리시는 분 누구예요? 최호성 프로님. 최호성 프로님은 폼이 웃겨서 <laughs> PGA 초청 받을 가가지고 이제 할 정도로 그렇지만 그래도 최호성 프로님은 프로님이잖아요. 저런 스윙으로 우승도 할 정도의 스윙이란 말이에요. 근데 저거를 이제 최호성 프로님은 그냥 몸을 다 풀어가면서 그냥 그렇게 치시고, 저거를 이제 그렇다라고 저런 스윙은 뭔가 내가 좀 멋있게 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이제 뒷부분에 제가 여기서 이제 거리를 더 보내고 싶으면, 아니면은 좀 더 멋있게 피니시를 잡고 싶으면이라고 설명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유료밴드에 올려놓을 겁니다. 그래서 그걸 다 일단 자유형 배영만 하셔도 무조건 척추각도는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최호성 프로님처럼 몸을 다 돌리세요. 그냥 확 확. 그러면 채가 진짜, 여러분들은 채가 내 몸 앞에서 던져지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몸을 탁 뒤집는 순간 내 뒤에서 채가 던져집니다. 아시겠죠? 그걸 느끼셔야 돼요.
그러면서 자유형 배영을 계속 하면서 이게 감이 잡힌다. 그러면 유럽밴드 제가 안 봐도 그냥 그걸로 자꾸 최호성 프로님 치세요. 그러면은 진짜 공이 헤드가 잘 던져지면서 최호성 프로님처럼 그렇게 골프 뭐 single even under 다 칠 수 있습니다. 저 스윙으로. 실제 그렇게 하고 계시니까. 근데 뒤에 이제 제가 말하는 저거를 이제 골프 프로들처럼 어떻게 피니시를 잡고 하는지 그걸 설명을 하고 나서 마지막으로 이제 잘 보세요. 마지막으로 딱 잡았을 때, 자, 이제 비거리까지 날리는 법, 그 다음에 몸을 잡는 것까지 저렇게 몸이 뒤집어져서 완전히 누울 정도가 아닌 저렇게 배영에서 자유형에서 배영으로 뒤집지만 그걸 피니시까지 유지, 프로들처럼 하는 거를 가르쳐주고 나서 한 20분 정도 가르쳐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스윙을 보면 잘 보세요. 투 요렇게 잡으시죠. 딱 요런 느낌으로. 근데 뭔가 잡아도 뭔가 힘으로 던지는 게 아닌, 보시면은 헤드가 어니엘스가 딱 요렇게 하거든요. 던지면서 그냥 헤드를 목 뒤로 싹 올려요. 보시면은 툭 하면서 여기서 몸은 다 돌고, 물론 아직까지는 적응이 조금 되셔야 되니까 척추가 좀 서긴 하지만 척추각도는 뒤집어지면서 서는 건 괜찮습니다. 뒤집어진다라는 거는 밑으로 더 떨어진다라기 때문에 몸은 떨어지니까 공 쪽으로 잘 가요. 근데 척추각도 유지를 하라고 척추각도 유지가 안 되는 거는 몸이 위로 들리면서 이렇게 척추각도 유지가 안 되면 안 좋습니다. 몸을 뒤집으면서 척추각도가 서면은 그 서는 게 몸을 더 떨어뜨리기 때문에 저런 스윙은 오히려 더 좋은 겁니다. 그래서 척추를 보면 이렇게 완전히 꼬여있죠. 이렇게 틀어져 있는 자체가 이 척추각도가 땅으로 내려온다는 소리입니다. 이게 몸이 들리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게 똑바로 그냥 바로 몸이 들리죠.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피니시를 잡으면은, 자, 클럽 잘 보세요.
오케이.
머리 위로 그냥 등 뒤로 그냥 툭 놓쳐. 저런 느낌이 제가 가르쳐드린 마지막입니다. 보세요. 자, 보세요. 하나, 둘, 툭 던지고.
오케이.
그러면 지금 보면은
오, 좋다, 좋다, 좋다. <laughs> 좋다.
지금 딱 피니시를 보면은 여기 척추 각도가 이쪽으로 기울어져 있죠.
오케이.
알겠죠? 이게 그래서 제가 보고 나서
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죠.
<laughs> 좋다, 좋다.
아, 70대 할배가 저리 가.
그럼 200m 나오고 얼마나 툭 쳤는데 그냥 정말 툭 쳤는데
아, 뚝딱이 좋다.
빨리 하자.
몸만 뒤집었을 뿐인데
오케이.
헤드가 던져지고 척추각도가 유지되고 200m 가고.
오, 좋다, 좋다, 좋다. <laughs> 좋다, 좋다.
할배가 저리 가.
<laughs>
그리고 완전 감을 다 잡으셨죠. 그래서 저분한테 몇 개월 동안 계속 뭐 오만 걸 다 가르치면서 고쳐드리고 싶어가지고 했는데도 안 고쳐지길래, 게임에 들어가면 안 고쳐지길래, 아, 이건 정말 아마추어들은 일반 사람들은 어쩔 수 없나, 이걸 게임을 안 하고 막 몇 개월 1년 이렇게 고치는 연습을 하지 않고서는 절대 고칠 수 없나 생각했는데, 오늘 자유형 배영 요거 하니까 진짜 이 자신도 감이 알잖아요. 아, 이거는 고칠 수 있겠다. 그러니까 저도 마찬가지로 했는데 저 이제 어르신분도 딱 감을 잡으신 것 같아요. 아, 이걸 하면 이제 고쳐지겠다. 근데 저기서 이제 몸이 뒤집어지고 최호성 프로님처럼 다 완전 풀로 달리면서 낚시꾼 스윙을 하는 거는 진짜 자유형 배영만 딱 돌리면 됩니다. 그렇게 이제 열심히 해보세요. 그러면 진짜 헤드가 머리 뒤에서 던져지는 게 느껴질 거예요. 나는 던지고 싶은 생각도 없는데 뒤집기만 하는데 헤드가 툭 던져질 겁니다. 그리고 내가 좀 뒤집어지면 척추각도 유지. 그래서 여러분들도 본인의 스윙을 찍어보세요. 척추각도 어떻게 유지되는지. 그리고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를 어떻게 피니시로 잡고 싶냐. 프로죠. 아까 저렇게 그냥 툭 쳐서 뭔가 200m도 가고 척추각도 유지되고 피니시까지 잡아지는지, 그건 이제 제가 지금 유료밴드 올려놓을 겁니다. 그래서 유료밴드 관심 있으신 분은 유료밴드에 풀 영상을 다 올려놓을 거, 방금 20분짜리 풀 영상을 다 올려놓을 거거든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은 밑에 뭐 유료밴드 이렇게 뭐 문의하셔도 되고, 아니면 유료밴드 안 해도 자유형 배영만 잘해도 여러분들의 스윙이 많이 바뀌어질 거예요. 그래서 기초 시리즈 자유형 배영 요걸 잘해서 척추 각도를 유지해서 헤드가 저절로 툭 던져지는 그런 걸 한번 해보세요. 저는 이제 스크린 치러 갑니다. 야, 오늘 이걸 생각을 하고 나서 방금 말했지만, 아, 어떤 걸 가르쳐도 게임을 안 하면은 게임을 하는 이상 습관을 못 고치겠구나라고 했는데, 오늘 이 자유형 배영을 하니까 아, 게임을 하면서도 고칠 수 있구나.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면 무조건 앞반 때리잖아요. 근데 배영을 하면 어쩔 수 없이 뒤집어지니까 게임을 하는 와중에도 내가 배영을 하면 뒤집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게임을 하는 와중에도 아, 이 습관을 고칠 수 있구나. 그 방법을 알아낸 것 같아서 오, 대박. 그냥 정말 지구는 둥글다라는 걸 또 알아낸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분이 이제 어떻게 바뀌는지도 제가 영상을 이제 계속 올려드릴게요. <laughs> 우리 손오공 사장님. <laughs> 이제 어떻게 바뀔지 진짜 궁금합니다. 오늘 단 한 20분 정도 했는데 이 정도 바뀌었는데, 이게 자리 잡고 자리 잡아서 뭐 하루 이틀 일주일 이렇게 한 달 정도 됐을 때 어떻게 바뀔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래서 자유형 배영을 해보시고 이걸 좀 더 프로같이 스윙을 하고 싶다. 그러면 밑에 이제 유료밴드 이 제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유료밴드 안내해 드릴게요. 자유형 배영 대박 대박.